존경하는 창원 특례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제사 대 전반기 의정활동을 마무리하는 제백삼십사 회 정례에서 여러분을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되새기며 그 고귀한 정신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특례시의회는 국가유공자에 대한 예우를 강화하고자 참전 명예수당과 보훈 명예수당 인상을 위한 조례를 의결했습니다. 메모리얼 주간도 의정활동을 통해 제안된 것입니다. 창원특례시의회는 앞으로도 국가를 위해 헌신한 분들의 명예를 높이는 데 많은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아울러 창원 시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생활 밀착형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독려하며 창원 국가산단 등 지역경제 핵심 성장이 가속화될 수 있도록 협력하겠습니다. 홍남표 시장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칠월부터 주요 핵심 사업의 전문성과 실행력을 강화하기 위한 조직 개편이 예고되었습니다. 전반기는 성장 기반을 다지는 데 주력했다면 후반기에는 핵심 성장의 속도를 더욱 높이는 데 집중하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창원시의 미래 오십 년을 준비해야 하는 시점에서 조직 개편을 통해 주요 핵심 전략과제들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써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 비수도권 지역 유일의 특례시 지위를 유지하고 그 지위에 맞는 권한 확보를 위한 특례시 특별법 제정에도 적극적인 노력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최근 지역에서는 롯데백화점 마산점 폐점으로 인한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입주업체와 종사의 생계는 물론 지역경제가 위축되지 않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이번 정례에서 결산과 행정사무감사 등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이십사 일간 열리는 이번 정례에서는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승인과 행정사무감사 등 중차대한 안건을 다루게 됩니다. 결산을 통해 예산이 목적에 맞게 집행되었는지, 불필요한 낭비는 없었는지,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소홀함이 없었는지 등을 면밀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잘못된 부분이 드러나면 그에 대한 시정을 요구하며 합리적인 행정이 수행될 수 있도록 책임 있는 역할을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산하기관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통해 자질, 자질과 역량을 철저하게 검증해 주시기 바라며 이번 정례를 끝으로 제사 대 전반기 의정활동이 마무리되는 만큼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창원특례 시민 여러분, 제사 대 창원특례시의회는 지난 이 년간 지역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이 자리에 빌려 그동안 보내주신 관심과 격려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사 대 의회는 도내 기초의회 가운데 최초로 인사청문회 도입하는 등 견제와 감시 균형이라는 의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고자 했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노력했음에도 부족함이나 아쉬운 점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창원특례시의회가 더욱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올여름 평년보다 덥고 비가 많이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건강과 안전관리에 유의하시면서 활기찬 여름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